인사. 이 버지니아 울프에서 어, 가장 말 못하는 두 사람이 마지막이 라피예요.
음? 그러게요. 큰일 났네.
<laughs> 잘해봅시다.
확실히 해봅시다.
음. 어, 저희가 오늘 막공이라서요.
어,
너무 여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한 명씩 어, 간단한 인사와 함께 소감을 나누면서 자신의 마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
소감을 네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, 상의한 건 제가 먼저 해보기로 했으니까 어, 제가 먼저 할게요.
상관없어요.
네. 안녕하세요. 저 애들린 역을 맡았던 전혜주입니다. 어, 일단 애들린 버지니아 울프를 만나게 되어서 정말 저한테는 큰 도전이었다고 생각했지만 제가 그리고 또 어떤 위로와 힘을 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오히려 제가 위로와 힘을 많이 얻어가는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나 자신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되었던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에게도 좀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다면 정말 전 기쁠 것 같고요. 이렇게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소중한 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스태프분들, 우리 배우들, 창작진분들 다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조슈아 역할 맡았던 황순종입니다. 어, 우선 이렇게 버지니아 울프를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, 뭐 연출님, 음악감독님, 대표님, 뭐 여기 그리고 항상 앞에 뒤에서 너무 고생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과 모든 분들께 너무 진심하다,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어, 그리고 특히 우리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, 저는 이 공연이 좋았어요. 왜 뭐 좋았다고 하면 너무 쉬워 보이는데, 어, 이건 약간, 약간 다른 얘기인데, 약간 제 스스로 저의 인생에서 좀, 어, 힘들고 좀 어려운 일들이 이 공연을 준비한 올해죠. 아무튼 가장 많았어요. 살면서 힘든 순간들이 정말 많았는데 그때 이 작품을 만나서 저 스스로 좀 많이 위로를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. 어, 그래서 너무 이 작품이 너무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많이 소중하게 다가오는 것 같고, 이 제가 이런 생각을 또 하다 보니까 지금 읽고 있는 어떤 책이 있는데 우리가 어, 어떤 걸 볼 때 단순히 뭐 반사돼서 오는 걸 그냥 시각적으로 보는 거겠지만 볼 때 실질적으로 뭘 봤어라고 물어볼 때 진짜 맞는 말은 너가 어떤 마음이고 어떤 상태고 너가 어떤 일을 겪은 직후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뭔가를 봤어? 이렇게 물어보는 게 뭐 어쩌면 맞을 수 있는 말이다 이런 문, 문구를 본 적이 있는데 그래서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쩌면 이게 관객분들이랑 우리가 저희가 준비한 무대에 이게 두 공간이 나뉘어서 만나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저 개인, 혜주 개인, 그리고 여기 한 분 한 분 계신 모든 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것들이 다 경계에서 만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아, 이렇게 참 멋지고 좋은 순간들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한 번 더 너무 이 순간들이 너무 감사하다는 어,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결론은 뭐 감사하다는 말이고요. 어, 이렇게 끝까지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진심으로 네, 감사드립니다. 혹시 더 하실 말씀도 있으세요 혹시?
어, 다음 주부터 비가 또 계속 온대요.
못하신 게 있다면?
다들 항상 우산 잘 챙기시고.
또 온대요? 그 친구?
계속 온대요.
음,
그 왔다 안 왔다 하는데 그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이 비가 어떻게 될지. 하지만 항상 건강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
음, 네.
네.
왜냐면 어, 답변은 들을 수 없어요.
맞아요.
음, 제가 네, 네.
알았어. 네.
어, 아무튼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는 여기서 한 번 더 시원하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!
지금까지 뮤지컬 버지니아 울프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